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Lethal Company를 어떻게 해야 가장 어렵게 즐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모드 몬스터 열 가지를 다 넣었습니다. 스폰율 이런 거는 만지지 않았어요. 그냥 나오게만 해놨고 타이탄에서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모드를 뭘 쓰냐, 후레쉬 F로 켜기, 그리고 그냥 퀵 슬롯 일, 이, 삼, 사, 그 다음에 아이템 칸 여덟 개, 이렇게 간단한 거 모드 세 개 외에는 이제 뭐 버그 픽스나 몬스터 모드 열 가지만 딱 쓰고 타이탄 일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잠깐만, 우는 애 나온 것 같은데? 나왔네. 쳐다보면 우주 끝까지 따라오는 애? 그래도 외부에 나와서 다행이네요. 오, 뭐야, 깜짝이야, 씨. 어, 근처에 몬스터 있다 떴는데 너구나. <laughs> 오, 시작부터. 자, 일단은 아이템을 좀 바리바리 싸 들고 온 이유는 무적인 몬스터들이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도망갈 때 쓰려고 가져왔고, 이번 판 일단 목적은 파밍을 해서 나가는 겁니다. 두 손은 어차피 못 챙겨요. 어? 파밍 좀 됐는데? 잘 됐는데? 집에 갈까? <laughs> 이백 원? 일단은 좀 싫은 몬스터들이 있는데 누가 싫냐? 일단은 해골. 해골이 좀 싫어요. 깜짝깜짝 놀래키는데도 좀 코름이네? 아니네. 순간 고민했다. 코름이면 이걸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
파밍을 좀 좋은 데서 하고 싶은데 너무 멀리 왔다. 벤트 소리. 제발. 어, 오케이. 아, 이런 애는 참 반갑지. 가자, 가자. 사운드 버그 픽스는 안 받아서 소리가 지금 버그 걸렸는데. 근데 집에 어떻게 가지? 일로 왔나? 난 조용합니다. 이 길 맞는 것 같은데? 어? 아니네? 뭐야, 나 화면 화면 쪼그라들었어. 제스터는 가두면 되니까 이거 총알 버리자. <clears throat> 범이 있네요. 아, 나 근데 지금 이제 후레쉬 별로 없어서 집에 가야 되는데 집이네? 개꿀. 일단 딱히 위협이 되는 애들은 안 나왔네요. 근데 유튜브 각 나오려면 새로운 애가 좀 나와야 되는데 이거 후레쉬 좀 바꾸자. 근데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으니까. 아, 자이언트 나왔네요. 롤링 자이언트 나왔고. 롤링 자이언트가 프레임을 좀 많이 잡아먹어요. 야, 저기 정문이구나.
아, 진짜 무섭게 생겼다. 이거 mimic문. 아, 그냥 확 코 뽑아버려? 게임 어렵게 가? 뭐야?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? 뭔 소리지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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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Oh shit! Shit! 얘 왜 안 죽어? 얘 무적이야. 뭐야? 얘 무적인데? 뭐지? 뭐야, 나 모든 어 움직일 수 있네? 어 뭐야 뭐야? 야, 이게 뭔데? 어? 어이? <laughs> 이게 뭐야, 씨. 어? 아니, 어이가 없네? 잠깐만.